에듀알앤디.
안녕하세요. 통통 교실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알 선생님입니다. 어? 우리 누리 소리가 나요. 인사를 하네요. 정리도 하고, 밥도 먹고, 율동도 하고 있네요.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는 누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적절한 칭찬과 격려는 우리 아이의 자존감과 자신감을 키워준답니다. 이때 결과에 대한 칭찬보다는 과정과 노력에 대한 부분을 언급해 주세요. 친구들과 선생님께 웃는 얼굴로 반갑게 인사를 하고 있구나. 인형을 제자리에 놓고 있네. 혼자서 반찬과 밥을 골고루 잘 먹는구나. 손 모양이 정말 커다란 눈을 굴리는 것 같다. 몸을 이리저리 움직이며 신나게 춤을 추고 있네. 칭찬과 격려를 받아본 아이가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가지게 되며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긍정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답니다. 저는 긍정적 행동의 동기 유발이 될 수 있는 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렇게요. 꼭 물질적인 보상만이 아이들을 기쁘게 하지 않습니다. 기쁨과 환희를 느끼게 해주는 트로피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쉽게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만들었어요. 페트병을 가지고 트로피를 만들어 볼까요? 상장 마크를 붙여주었더니 더 멋진 트로피가 되었네요.
이번에는 종이컵 2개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요. 예기치 못한 기쁨과 환희를 느껴본 적 있나요? 우리 아이들이 이 트로피를 받고 노력 뒤에는 기쁨과 환희가 뒤따른다는 경험을 해볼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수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에듀알앤디.